하나님께서 주신 축복과 사랑이 넘치는 건강한 교회, 백운교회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초대교회 모형을 회복해가는 행복한 교회입니다. 백운교회 류정호 담임 목사는 제자 삼는 교회 부르심을 받고 이천일 년 육 대 담임 목사로 부음받아 지금까지 두 날개로 날아오르는 건강한 교회를 이끌고자 온 성도들과 더불어 같은 말, 같은 마음, 같은 뜻을 품으며 지금도 열방을 향해 한결같이 달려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저는 백운교회를 섬기고 있는 담임목사 류정호입니다. 현재 저희 교회는 약 천오백 명의 성도들이 뜨겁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배하며 또 이웃을 섬기며 매주 새롭게 등록하고 있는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며 지금까지 건강한 교회로 성장해 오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세계 복음화를 위해 열두 명의 제자를 세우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교회는 열두 명을 세우는 디 트웰브 비전을 가지고 모든 성도들이 셀리더가 되어 자신의 열두 명의 셀리더를 세우는 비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일, 이, 삼, 사 세계 비전으로 나가고 있는데 이는 천 명의 셀리더와 이백 명의 슈퍼 셀리더, 그리고 삼백 명의 중보기도 사역자, 사십 명의 선교사를 세워 지역과 민족을 감당하는 비전을 가지고 온 성도들과 함께 힘차게 달려가고 있습니다.
천구백오십이 년 삼월 일일 백운교회는 첫 창립 예배를 드렸습니다. 행상을 하는 세 명의 집사님과 그의 가정에서 시작된 작은 예배였지만 하나님 나라에 대한 강한 소망과 뜨거운 비전이 있는 거룩한 첫 열매였습니다. 그 후 하나님의 큰 은혜와 사랑으로 백운교회는 성장을 거듭하며 이천 년 십일월 오일에 지금의 성전을 완공했습니다. 또한 다음 세대의 주역인 주일학교를 위해 교육관을 증축하고 교회 학교의 부흥을 위해 온 열정을 쏟고 있습니다. 이천십 년에는 지역을 섬기기 위한 방안으로 부지를 매입 확장하여 지역 주민들과 함께 주차장을 공유하고 카페를 오픈하여 사랑과 나눔의 휴식 공간으로 쉼의 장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가장 뜨거운 고백은 바로 예배입니다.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우리의 나약하고 병든 부분이 고침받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백운교회는 전 교인이 드리는 주일 낮 예배와 함께 구체적인 말씀과 특화된 기도 프로그램을 운영하며 성도들의 영적 성장을 돕고 있습니다. 특히 다음 세대를 위한 목요 어머니 기도회와 부모와 자녀가 함께하는 새벽 기도회는 열방 가운데 홀로 영광 받으실 하나님께 드리는 소중한 예배입니다. 목장은 백운교회 안에 있는 또 다른 작은 교회입니다. 현재 각 지역을 기준으로 열두 개 교구, 백여 개 남녀 목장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목자와 목원들은 함께 모여 개개인의 삶을 나누고 서로를 위해 기도하며 주님 안에서 건강한 가족 공동체를 이루고 있습니다. 또래 모임으로 이루어진 선교회 또한 백운교회의 자랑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만난 형제 자매들과 영적 교제를 통해 세계 선교는 물론 세상을 이기며 살아갈 사랑의 힘을 나누고 있습니다. 백운교회는 세계 각지에 열네 가정의 선교사를 파송하고 오십여 개의 국내외 선교기관을 후원하며 섬김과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지상명령인 영혼 구원을 위해 매년 봄과 가을 두 차례 지역 주민을 초청하는 새생명축제와 행복나눔 축제를 열고 있습니다. 또한 소외되고 외롭게 지내는 노인들을 위한 사역으로 실버대학을 운영해 십 년이 넘도록 어르신들의 삶이 소망과 기쁨을 회복시켜 활력 있는 생활을 하도록 돕고 있습니다. 지역 대청소와 이미용 봉사, 효도관광, 사랑의 연탄 나누기 등은 백운교회가 하나님의 영광과 사랑을 실천하는 귀한 봉사의 사역들입니다. 이뿐 아니라 매년 비전 트립을 통해 선교사들의 사역을 돕고 성도들의 선교에 대한 지속적인 관심과 후원을 가지도록 힘쓰고 있습니다. 세계 제자 비전대학 디투엘브 양육 시스템은 교인들의 균형 잡힌 영적 성장을 돕기 위해 매년 두 차례 진행되는 백운교회 신앙교육 프로그램입니다. 새가족과 모든 교인들에게 복음과 교회를 바로 소개해 백운 가족으로 잘 정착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디투엘브 양육 시스템을 통해 모든 교인들이 믿음의 리더로 성장하고 이들이 다시 세상으로 나아가 세계 복음화를 위해 담대히 그리스도의 사랑과 복음을 전하는 것이 백운교회의 비전이자 하나님의 제자 삼는 사명입니다.
체계적인 교회 학교 프로그램을 운영하면서 미래의 주인공인 아이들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고 말씀으로 양육하고 있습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변화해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 백운교회는 주님이 주신 이 위대한 명령과 사명의 기쁨으로 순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성도와 세상을 향한 섬김과 사랑, 그리고 미래를 향한 비전이 있는 교회. 주님을 닮아 변화하는 성숙한 헌신이 있는 교회. 바로 백운교회가 꿈꾸고 만들어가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저는 온 성도들과 함께 건강한 교회를 세워가면서 또 서로를 기쁘게 하기 위해서 교회 안에 봉사할 수 있는 기회들을 많이 세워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 교회 안에서 형제자매들이 더욱 멋지고 아름다운 또 승리로운 신앙생활을 해나갈 수 있도록 저는 힘껏 기도하고 여러분들을 돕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